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어, 오늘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경건, 우리가 거룩이라는 어, 단어를 붙잡고 어, 그 어, 거룩함에 어, 들어가는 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 그런데 그 거룩이라는 부분들은 어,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과 어, 기도로 우리가 그 거룩해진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하는 사람 한 사람 사람들이 그 말씀과 어, 기도로 거룩하여지는데 어, 우리에게 먼저 좀 회복이 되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 있겠더라고요. 어, 그게 뭐냐면 어, 리듬인 것 같아요. 리듬. 어, 우리 음, 많은 어, 우리 어떤 루틴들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우리의 준, 진짜 그 리듬은 어, 그 거룩함에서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 리듬을 어, 회복하고 어, 집중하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지, 지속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어, 변화가 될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이 복음의 리듬을, 복음의 집중을, 또 복음에 어, 우리가 어, 어, 뭡니까? 어, 지속할 수 있다고 한다면 어, 어떤 나의 영적인 그런 생활, 생활들이, 생활들에 어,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어, 그 중에 하나가 사실은 어, 새벽 기도잖아요. 어, 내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한다. 나의 모든 어, 생각을, 생각을 할 때에 기도로 시작한다. 내가 모든 것 진행할, 진행할 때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 받도록 하겠다 라고 한다면 어, 나의 영적인 어, 그 생활과 삶이 어, 여러 가지로 어, 바뀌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러분, 영적 생활이 내가 된다. 내가 하나님과의 영적 교통함이 된다. 내가 하나님과의 어, 영적인 어, 친구 같은 어, 시작이 된다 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얼마나 어, 영적 생활이 되는 거겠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영적 생활이 안 되는 겁니다. 뭐 말도 바꾸고 행동도 바꾸고 습관도 바꾸는데 나의 영적 생활이 어, 무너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나의 영적 생활들이 무너져 있다? 여러분, 그때부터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나의 영적 생활들이 무너져 있다. 총명도 어두워집니다. 나의 영적 생활이 어, 무너져 있다. 여러분, 무지한 것들을 선택한다니까. 마음이 굳어진다니까요. 감각 없는 자처럼 유혹된다니까요. 여러분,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 영적 감각이 없다. 그리고 어, 그리고 더러, 욕, 유혹을 받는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어, 뭐 똑같이 가는 거죠. 똑같이 불신자랑 비슷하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에게 어, 하나님이 어, 말씀하기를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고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기도와 도고로 감사하고 고요한 시간과 어, 평안한 시간, 그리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라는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감사이죠. 그죠? 기도할 때 우리가 나와줄 수 있는 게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것도 감사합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해나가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나아가면 어떤 것, 하나님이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상황들, 여러 가지 문제들이요, 우리가 기도를 안 해서 그렇지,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는 선한, 선한데 버릴 것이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버릴 것이 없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복음의 눈으로 딱 보면요, 버릴 것이 없도록 우리를 하신 것이죠. 버릴 것이 없어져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모든 것이요 감사함으로 받, 받으니까 버릴 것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뭐냐? 거룩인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 거룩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 속에 내 생각도 기도로 다 바꾸는 겁니다. 내 생각도 기도로 바꾸고 리듬을 타는, 또한 지속하는, 또한 하나님의 주시는 영적인 힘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뭘 생각하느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하나님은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구나. 우리는 전파자입니다. 전파자. 그죠? 항상 여러분이 생각을 해야 될 것이, 나는 전파자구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파자구나. 나는 그리스도를 말하는 전파자구나. 지금 사람들이 영적인 문제로 시달리고 있는데 이게 영적인 문제인지조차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전파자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칠 절에 남자들은 뭐라 그랬냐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남자들은요, 분노와 다툼 없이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하고, 여자들은 소박함과 정절함으로 이렇게 했어요. 소박함과 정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는 이번 한 주간 아, 리듬을 그리고 집중을 아, 내가 지속을 해야겠다. 그리고요, 그러면서도 아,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꾸자. 감사함으로 나아가자. 그리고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 속에서 하나님 정말 나에게 붙여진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원하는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방향과 내 방향이 맞춰져야겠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이번 주에 간다면 하나님 많은 응답들을 해 나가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개개인에게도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의 내용들을 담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우리 한 개인 개인마다 리듬, 집중, 지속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흐트러지지 아니하는 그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했는데, 하나님, 우리 한 개인 개인마다 하나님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능력으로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번 한 주간에도 우리의 모든 감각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과 동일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 이 복음을 증거하는, 만나는 사람마다 이 복음을 말하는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